지난주에 성령 충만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받으면서 왜 이것이 중요한가? 우리가 기계 문명이 발달되고 모든 것이 one touch 버튼으로 서비스가 되는 이 시대에 우리가 더 영적으로 고갈되고 그 고갈된 나머지 그 영적인 필요를 채우는데 비성경적이고 불건전한 방법으로 자기의 영적을 고갈을 채우려고 하는 수많은 부작용들이 여기저기서 분출하고 있는 이 시대에 바른 영성으로, 바른 하나님의 말씀 따라 성령 충만으로 우리의 영적 고갈을 채우는 것이 중요한 시대이기에 우리는 영적 충만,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더 나아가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하고 나온 모든 인간관계의 그 연결성에서 얽히고 설켜서 상처받는 인간관계 때문에 어찌할 바 모르고 쇠사슬에 갇혀 있느냐, 신앙의 날개를 펴지 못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그 모든 인간관계의 문제, 그 실마리를 푸는 열쇠가 성령 충만에게 있기에 우리는 반드시 성령 충만함을 받아 우리의 가족이, 우리의 이웃과의 관계가 풀리며 화목해지는 은혜를 누려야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성령 충만이 무엇인가? 단순히 흥분된 상태가 아니고 뭐 이렇게 열광하며 크레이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인격체 안에 들어가 그 인격체 하나님의 컨트롤, 그 다스림을 완전히 받는 영향권 안으로 들어가는 인격체의 충만함임을 말씀드리면서 균형이요, 절제요, 밸런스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에게는 성령 충만을 그러면 어떻게 받아야 하는가라는 이 어떻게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나도 성령 충만 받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는 질문이죠. 그 어떻게라는 이런 방법론적으로 질문을 던진다면 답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성경에서도 이 신학적으로 은혜의 방편, means of grace 라고 하는 신학적 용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고 구원에 이르는, 그리하여 성령의 컨트롤, 통치 안에, 영향권 안에 완전히 들어가는 그 구원의 은혜를 어떻게 누리느냐, 그 은혜의 방편이 소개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88번에 보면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유익을 전하시려고 나타내시는 보통 방법이 무엇인가? 다시 얘기해서 성령 충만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어떻게 은혜를 누리는가? 라고 질문을 던진다면 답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유익을 전하시려고 나타내시는 보통 방법은 그의 규례인데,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 성례, 성례는 성찬과 세례입니다. 그리고 기도이다. 이것이 모든 택한 자에게 효력이 되어 구원을 얻게 한다.
말씀, 성례, 기도 이렇게 꼽고 있어요. 찬양은 안 꼽아서 조금 섭섭할지 모르지만 실은 찬양 안에 가사가 말씀이요 기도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같은 말이라 할 수 있을 거예요. 이 말씀과 성찬과 그리고 이 기도는 우리의 예배 속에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따라서 이 예배 속에서 이 means of grace, 은혜를 받고 그 성령 충만을 받는 길이 열립니다. 이 일들이 일어나면 두 가지의 현상으로 크게 나누어서 설명할 수 있는데, 첫 번째, 그 은혜 받은 두 가지 현상 중에 첫 번째는 나의 죄가 지적이 되고 확인이 되며 나아가서 회개하고 돌아서게 됩니다. 그게 첫 번째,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해지면 나타나는 뚜렷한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또 하나의 현상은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도 훈훈해지고 기쁨으로 순종하게 되며 성령에 귀 기울이며 그를 향한 뜨거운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 두 가지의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나요. 성령 충만해지면 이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는데 오늘은 첫 번째 걸 가지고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죄가 지적을 받고 그리고 회개하게 되는 바로 이 모습이 성령 충만으로 가는 길이요, 성령 충만해진 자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실 때는 폭군으로 주는 게 아니에요. 어떤 검사가 된 마음으로 이 피고에게 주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부모가 사랑하는 자녀에게 주시는 심정으로 이 말씀을 주세요. 그래서 계시록의 말씀도 제가 시리즈를 예수님의 러브레터라고 시리즈를 붙인 이유도 이 말씀은 우리를 공포에 질려 벌벌 떨게 하려고 주신 말씀이 아니라 그 부모의 심정으로 따뜻한 사랑을 자녀에게 주시는 심정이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 보면 하라, 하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쭉 열거가 되어 있는데 실은 우리도, 우리 부모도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하라, 하지 말라라는 말로 권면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게 우리의 거의 자녀들과 하는 대화 아니겠어요? 해라, 하지 말라. 자, 그런 마음으로 한번 오늘 말씀을 좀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좀 긴 본문이었지만 좀 정리를 하면 하라, 하지 말라로 나누어지는데 23절에 보면 심령이 새롭게 되라, 하라죠. 24절에 보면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했습니다. 25절에 보면 거짓을 버리라, 거짓말하지 말라는 뜻이겠죠. 거짓말하지 말라는데 그 다음에 하라는 말이 있어요. 대신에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26절에도 분을 내어도 죄 짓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분 자체가 죄라기보다는 분이 날 때 죄를 짓지 말 것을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왜냐하면 계속 분을 품고 있으면 마귀에게 틈을 주는 거라고 얘기하면서 27절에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28절에는 도둑질하지 말라. 그 대신에 가난한 자들에게는 구제하고 자기 손으로는 선한 일을 해라. 29절에는 무릇 더러운 말을 입에서 내지 마라. 그래서 성도들은, 크리스천은 욕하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더러운 말 하지 마십시오. 근데 더러운 말 하지 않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선한 말을 하고 듣는 모든 이들에게 은혜를 끼치도록 해라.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이 말씀 하라 하지 말라를 하나로 요약을 할 수 있다면 그게 30절이에요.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자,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들으셨는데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드십니까? 첫째, 말도 안 돼. 아마 이 말씀은 아무도 못 지킬 거야. 둘째, 이대로 했다간 난 쪽박 찬다. 완전히 나보고 남은 인생 불행하게 살라고 하시는구만. 셋째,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전혀 이 안 통할 말씀, 이걸 우리 보고 지키라는 거야? 목사님들이나 지키라고 해. 우리는 바빠. 넷째, 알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키겠습니다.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어떻게 반응해야 맞을 것 같습니까? 맞아요. 4번이에요. 그런데 1번, 2번, 3번에 나와 있는 그 반응도 없지 않아 나에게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제가 어떻게 아냐고요? 제가 그랬으니까. 내가 말씀을 읽고 공부하는 나도 이렇게 느끼니까, 야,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 이거를 했다가는 오히려 내가 불행해질 것 같아. 내가 뒤처질 것 같고, 내가 지금 이 세상에서 서바이브 하는 것도 힘들 것 같고, 내가 직장에서 승진하는데도 이 말씀은 절대로 효과적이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오늘 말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게 바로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근심한다는 말은 자녀들이 밤늦게 들어와 가지고 얘네들이 지금 밖에서 뭐 하나 하는 부모님들이 가질 수 있는 그런 근심이 아니라, 이 영어로는 grieve, don't grieve Holy Spirit 했는데 이 grieve라는 단어가 언제 썼나 그 사전을 좀 찾아보니까 임금이 자기 심복에게 배신을 당해서 자기의 왕좌를 찬탈당했을 때 느끼는 기분이 근심, 요 grieve라고 하는 단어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배신감을 느끼겠어요. 얼마나 비통함을 느끼겠어요. 비수를 가슴에다 꽂는 거죠. 가슴에다가 못을 박는 거죠. 배신감에 배신감에 배신감. 정말 다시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그 감정이 이 근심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원치 않다, 야 이래가지고는 안 된다, 이건 통하는 말씀이 아니다, 아 이건 말도 안 돼, 이걸 지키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반응하면 그게 어떤 것이냐면 성령을 근심케 하는데 완전히 비통에 빠지게 하고 그 성령님의 마음에다가 대못을 치는 것이고 그의 마음을 찢어 발기는 것과 같은 아픔을 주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근심케 한다는 이 표현을 여러분이 이전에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떻게 지나갔는지 참 궁금합니다. 저는 성령을 근심케 해? 이게 무슨 말이지? 혹시 이런 질문을 던져보셨는지요? 성령을 근심케 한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확 와 닿으셨는지요? 아니면 그냥 뭐 성령께서 별로 원치 않는 거구나, 알았어요, 오케이, 안 하면 되죠. 혹시 그냥 이 정도로 얄팍하게 반응을 하셨는지요? 왜 여기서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라고 했을까? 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에 대한 잘못된 마음을 갖고 불순종하는 것을 성령님을 근심케 한다고 표현을 했을까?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도 매일매일 죄와 싸우는 생활을 하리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어느 누구도 죄로부터, 그 죄의 유혹으로부터 면제받은 분은 한 분도 안 계시라고 생각해요. 항상 우리는 죄의 유혹에 노출되어 있고요. 실은 매일매일 그 죄와 싸웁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 같은 사람은 특별히 사역자 입장에서 이 죄의 문제를 반드시 딜을 하지 않으면 못 살겠어요. 말씀을 들고 어쨌든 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죄의 문제를 가지고 늘 싸우는데 자주 넘어지는 내 자신을 발견하고 자주 이 유혹의 힘에 밀리는 나 자신을 보게 돼요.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정말 실질적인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사도 바울이 예수 믿은 후에 더 많은 죄를 진 사람은 결단코 아니에요. 자기 삶을 주를 위해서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죄에 대해서 훨씬 더 민감하게 느꼈고 죄에 대한 깊이를 더 깊이 인식한 자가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래서 그가 사도로서 자기의 목숨을 던지면서 주를 섬기는 가운데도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그냥 죄인이 아니라 죄인들 중에서도 최고로 완전히 죄를 제일 많이 악하게 짓는 괴수다. 이런 고백을 했어요. 그 말이 사도 바울이 더 많은 죄를 지어서 그런 게 아니라 죄에 대해서 훨씬 민감해진 모습을 보여주게 돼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행복하고 감사하고 충만하고 희열을 느끼고 껑충껑충 뛸 것 같은 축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잘 들어보세요. 예수를 믿으면 반드시 어느 정도의 우울한 시간은 지나갑니다. 이 표현을 잘 들으세요. 좀 우울해져요. 왠 줄 아세요? 내가 그렇게 착한 사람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예수 믿고 나니까 뭘 느끼냐면 내가 정말로 못된 놈이었구나. 내가 정말로 못된 X였구나. 그걸 느껴요. 그래서 좀 우울해져요. 야, 내가 이 정도로 못된 놈이었구나. 내가 얼마나 못됐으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겨우 살아난 죄인이었는가 하면서 자기가 얼마나 깊게 빠져있는 죄인이었고 내가 나를 붙들고 있는 죄악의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에 대해서 민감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울한 증세가 있어요. 그러나 우울증으로 빠지지 않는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으로 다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새로운 인생을 사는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기 때문에 감사해서 다시 그 늪에서부터 일어납니다. 다시 기쁨을 소유하고 다시 회복하고 구원의 감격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죄악의 깊이가 얼마나 내 안에 깊이 있는지를 깨닫는 그 단계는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래서 죄의 문제가 나에게 다가올 때 이거 가지고 씨름하게 돼요. 예수 믿기 전에는 양심의 가책도 안 느끼고 그냥 질렀어요. 그냥 해버렸어요. 근데 예수 믿고 나서는 그거 다시 못해요. 왜냐하면 가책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픈 거예요. 여러분도 아마 그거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더욱더 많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 씨름하는 나의 모습을 보는 게 당연한 거고 그게 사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죄의 문제를 다뤄야 하는가? 많은 경우에 있어서 우리가 자꾸 빠져요. 자꾸 죄의 유혹에 져요. 그리고 여러분도 한번 시험에 빠졌던 걸 자꾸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은 저 죄에 빠지고 내일은 또 다른 죄에 빠지고 그 다음 날은 또 유형이 다른 색다른 죄에 빠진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제 경험에는 여러분이 한 번 빠진 죄에 그 다음 날도 또 빠지고요. 그 다음 다음 날도 또 빠져요. 모양은 약간씩 변할지 모르지만 죄의 뿌리를 보면 그 뿌리가 같아요. 욕심의 죄에 항상 빠지는 분은요, 또 다른 유형의 욕심에 빠져요. 명예욕에 빠진 분들은요, 또 다른 명예욕에 또 빠지더라고요.
음란한 죄에 빠졌던 분은요, 또 다른 죄에 보는데 또 그 비슷한 종류의 죄에 또 빠져요. 항상 그래요. 항상 여러분에게 넘어지는 죄는 비슷한 유형으로 여러분의 약점을 계속 공격합니다. 그래서 자꾸 그 죄를 반복하여 짐으로 말미암아 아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포기를 하게 만드는 게 사탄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아유, 또 진다. 이건 지고 내일부터 다시 하자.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자꾸 만들어서 죄의 문제에 자꾸 넘어지게 만들어요. 성령 충만을 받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나도 기뻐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건 나도 제발 좀 싫어하면서 어떤 유혹이 와도 넉넉히 이기고 하라 하시면 아멘 하고 하고 하지 말라 그러면 노맨 하고 하지 말고 그래야 되는데 하라는 거 더 하지 않게 되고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고 싶은 희한한 마음이 드는 이유가 뭐냐? 저는 이렇게 단적으로 말씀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죄를 우리가 단순한 어떤 규칙 위반, code violation이라고만 이해하지 실질적으로 죄를 짓는다는 것은 한 가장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영혼을 짓밟는 것이라고 이해하지 못해서 그래요. 다시요. 우리가 죄를 지어한다, committing a sin, 죄를 지었을 때 그거를 단순히 code violation, 규칙 위반 정도로만 생각해요. 그래서 위반했어요? 그러면 뭐예요? 벌금 내고 말지. Pay the penalty. Okay, fine. 그리고 자꾸 그걸로 끝내니까 나중에 또 그 문제가 오면은 뭐 이번에도 벌금 내고 말지 뭐. 파킹 티켓을 띄워놓고선 3, 40불 냈어요. 근데 다시 또 그런 상황이 왔는데 에이, 차 옮기기 귀찮은데 아이 3, 40불 내지 말지 뭐. 뭐 주차장에 넣어도 한 20불 된다니까 뭐 조금 더 내는 걸로 귀찮은 거 몸에 놔두고 또 내요. 또 그리고 또 violation을 해요. 그래서 규칙 위반 정도로 자꾸 죄를 생각하니까 그 죄에 또 빠지고 또 빠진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왜 내가 죄를 계속 짓냐면요, 그냥 내가 약해서가 아니에요. 죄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code violation 그 정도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사랑하는 사람의 영혼을 짓밟는 게 죄예요. 그래서 오늘 이 하라 하지 말라에 대해서 이렇게 접근해요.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Code violation 하지 말고 페널티를 세이브 해라. 이렇게 얘기하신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인격체 하나님인 걸 다시 강조해요. 이 카풀 레인에서 이 혼자 타고 가는 사람이 그 옆으로 뛰어들어 가지고 잡히는 걸 제가 상당히 많이 봤어요.
어떻게 나타나는지, 저 차가 왜 이 solid line을 밟고 넘어가나 그랬더니 어디서 나타나는지 쉥 하고 경찰이 나와가지고 그 뜯는 거를 봤는데, 저도 그런 유혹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아휴, 막 막히면은 진짜 이거 어떡할까 그러다 보는데 못 들어가게 하는 억제하는 요소가 있는데 거기 보면 violation 한 사람은 페널티 340 몇 불인가 뭐 이런 거 적혀 있더라고요. 아, 그거 보면은 아유, 안 돼, 관둬야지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런데 어떤 분들에게는 그게 유가 안 되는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공항에 가야 되는데 이 공항에 가서 비행기를 놓치면 여러분이 지금 계획하고 있는 million dollar project를 놓치게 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100만 불 날아가는 거예요, 이 비행기를 놓치면. 그러면 그게 300불이건 500불이건 간에 carpool lane 타고 일단 비행기부터 잡고 보자 해가지고 carpool lane을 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훨씬 더 큰 가격이 있으니까. 혹자는 1,000불 벌금을 매겨도 1,000불 내고 말지 뭐. 그거 내는 거에 별로 부담이 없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요. 돈을 어떻게든지 쓸까 고민하는 분들에게는 그렇게라도 쓰자 해가지고 일부러 carpool lane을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it doesn't work. 페널티는요 잠시예요. 잠시 억제해줘요. 그런데 그 기간이 지나고 또 다른 비슷한 상황이 되면 우리는 언제든지 합리화하고 정당화해서 그 길을 또 가요. 또 죄에 또 빠져요. 아무 부담 없이 페널티 내고 말지, 돈으로 때우지 뭐, 벌금 내, 아유 괜찮아, It's okay 하고 또 그 죄를 짓는 수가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죄를 단순한 code violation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 죄에 또 빠지는 거예요. 근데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게 죄라고 성경은 밝히고 있어요. 인격체가 개입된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Carpool lane에 들어가면 300불, 400불, 500불 페널티가 아니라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아내가 carpool lane에 내가 들어가서 violation을 하면 내가 가장 아끼는 아내를 곤장 10대를 쳐서 감옥 안에 한 달 동안 가두는 게 벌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들어가겠어요? 더 들어간다고요? 이게 웬일이냐, 할렐루야 하면서 들어가가지고 <laughs> 이건 얘가 좋은 예가 아니라, 그러면 내가 사랑하는 딸, 저 같은 경우는 늦둥이 딸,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그 안에 들어가서 violation을 하는 경우에 벌금이 아니라 내 딸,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우리 막내딸을 곤장 10대를 쳐서, 그래서 막 엉덩이가 터지도록 때리고 난 후에 감옥 안에 그것도 하루에 한 끼만 주고 한 달 동안 어둡고 음침한 감옥에서 한 달을 지내게 한다.
그러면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거 violation 하는 순간에 내 딸의 가슴에다 못을 치는 거예요. 내 딸이 오열을 하면서 막 울어제끼는 소리가 들리고, 어쩌면 내가 이 일을 함으로 인해서 우리 딸을 abuse 하는 거예요. 그런 일을 한다 그러면, 즉 인격체가 involve 되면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돼요. 죄에 빠지는 거는 내가 약하기 때문에 그냥 빠지겠다, 그리고 아예 벌금 물고 말겠다, 이 차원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다. 인격체의 마음을 찢는 것이요, 그분의 마음에 비수를 꽂는 것이요, 그분의 마음을 배신하고 찢어 발기는 것과 같은 고통을 주는 것이 바로 죄를 짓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랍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자꾸 그 일을 생각하지 못하고 왜 성령님의 마음을 근심하게 한다는 생각, 이것까지 미치지 못할까? 그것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어떠한 사랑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꾸 깨닫지 못하고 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망각하는 게 하나의 중요한 이유고, 어쩌면 더 중요한 이유는 아직 몰라서 그래요. 듣긴 들었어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지셨다는 얘기를 교회 나오신 이상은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그게 한 번도 내 마음을 터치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게 믿겨진 적이 없어요. 나를 살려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당신의 가장 귀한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셨다는 이 복음의 핵심의 진리가 나로 뒤집어지게 하고 나의 마음에 감동이 나게 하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에요. Code violation 안 하면 행복하고 code violation 안 하면 벌 받고, 아주 원시적인 그런 종교 생활에 머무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인격적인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보지 못했기 때문에, 십자가의 사랑이 내 가슴을 적셔보지를 못해서 그래요. 주님이 십자가 지셨다는 이 진리의 사건 때문에 눈물을 온팍 쏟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이 너무너무나 감사해서 나를 위하여 생명 주신 그분께 나도 주를 위하여 살겠나이다 하며 헌신해 본 적이 없어요. 가슴에 뜨거움을 체험한 적이 없어요. 이 뜨거움은 다음 주에 다루겠어요.
정말로 우리의 삶 속에 그러한 사랑을 못 느끼니까 죄가 단순히 규칙 위반 정도로 끝나고 또 다른 상황이 되면 그 규칙 위반하고 벌금 받고 말지 뭐 하면서 죄의 문제를 그 정도뿐이 다루지 못하니까 우리는 또 같은 문제에 빠지고 또 같은 죄에 또 범하게 되고 그러면서 자기 합리화하는 기술만 늘어가는 고단위의 죄인들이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분명히 얘기해요. 성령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지 마라. 우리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지 마라. 네가 짓는 죄는 단순한 code violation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가슴을 찢어 발기는, 너를 위해서 독생자를 내놓은 하나님의 마음을 찢어 배신을 때리는, 근심케 하는 죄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간에 복음을 듣는 순간 들었지만 듣는 것으로만 끝나지 아니하시고 이제 보고 만지고 맛보고 씹는 그 복음을 체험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이 그냥 또 뭐 하나보다 하고 그냥 하지 마시고 이게 복음이에요. 하나님, 십자가의 복음 그렇게 들었는데 마음에 와 안 닿았습니다. 아니, 그때는 그렇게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감격과 감동이 사라지고 그냥 형식만 남아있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별로 충만함을 모르는 성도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이라면 오늘 기도하면서 사모하면서 오늘 성찬에 눈으로 보고 만지고 맛보는 복음에 참여하세요. 믿음으로 참여하세요. 회개하시면서 참여하세요. 내 죄를 지적하시는 성령을 근심케 한 죄를 오늘도 생각나게 하거든 회개하시면서 성찬에 참여하십시오. 그러면 틀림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as a means of grace, 은혜의 방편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만지시고 십자가의 은혜가 2000년 전 단순한 사건이 아닌 오늘 나를 위해서 벌어지고 있는 역사적 내 생애를 바꾸는 사건으로 와닿으며 우리의 마음을 치고 다시 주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 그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찬송가 147장 1절을 부르시면서 우리 성찬을 준비하겠습니다. 찬송가 147장 1절 부르시면서 우리 분병 분잔위원들은 앞으로 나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우리가 생각하며 때 세상에서 간 욕심을 헛된 줄 버리.